아! 엘리베이터였네요. 엘리... 아, 뭐야, 아니! 또 올라간다고? 여기 어디에요? 아, 병원이라고요? 아, 안심하라고요? 아, 안심하래요. 병원이래요, 병원. 그리고 혹시 몰라요. 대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Nobody. 어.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일단은 일단 힌트, 안 가본 길을 가세요. 이 가봤고 여기 더 이상 길이 없거든요. 여기밖에 없어요. 일로 갔는데 여기도 안 가본 길이. 아이씨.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음악이 끊이질 않아요. 아이고, 패트릭. 아, 오케이, 오케이. 방금 봤어요. 방금 봤어요. 저 새끼 저거. 아니, 도르마무 계속 도르마무야, 이거. 개꿀팁입니다. 개꿀팁. 됐어요. 됐어요. 이씨. 오!
Nope.
아, 배터리네요. 아, 괜히 설렜네, 이씨. 여, 배터리 없어요. 배터리 없어요. 배터리 없어요. 여러분, 배터리 갈게요, 일단. 아, 나가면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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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니, 아니, 자르지 마! 쓸 데가 있어요! 저기 의사 양반, 저는 아직 쓸 데가 있어요. 저기 의사 양반님, 쓸 데가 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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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꼬대라니! 내가 꼬대라니! 아, 뭐야, 다시 시작하네. 아, 여러분 졸라 답답하시죠? 예, 저도 답답하거든요. 저도 졸라 답답해요. 어. 아, 저기 닥터 있구나. 닥터 찾았기 때문에 닥터를 유인해서 닥터로 들어갑니다. 라인 개오졌고요, 여러분들. 저 라인 개오지는데요. 닥트가 뭐냐? 환기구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 앞에 보이죠? 저 앞에 보이죠? 저 앞에 보이죠? 어, 됐다, 됐다. 네. 제가 드디어 뭔가 한 건 해낸 느낌, 여러분들. 이런 느낌 아시나요?
Nope.
예, 에스디디. 오야, 기억 있다. 아이씨. 뭐야, 뭐야, 저거. 미친놈 아니야, 저거? 방금 보셨어요? 저, 저 뭐하는 X야, 저거. 이까지 왔다고? 저 형 지금 독 올랐거든요. 예. 자르고 싶어갖고. 아, 저 지금 침대 밑에 보고 있다.
자, 이때 갑니다. 이때 갑니다. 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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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베로 갑니다. 엘베로 갑니다. 엘베로 갑니다. 짜스! 갑니다. 뭐야 이 새끼. 미쳤어 미쳤어 너. 아니 뭐야 뭐야. 예, 묵념 완료했고요. 예, 야 나가게 해줘야지 그래도. 아, 아 여기 있구나. 예, 아 일로 가면 됩니다. 컴퓨터 치라고요? 자, 여러분들 롤 한판 할게요. 롤 한판 할게요.
니가 정말 멋진 선택이야. 니꺼 니꺼 니.
아, 안 돼!
아, 여기 또 뭐 나올 것 같은데. 느낌 졸라 안 좋죠? 어이씨 뭐야. 어이씨 문 졸라 터프하게 하네. 예, 배터리. 사랑의 배터리 딱. 저 뭐야 저거. 아, 저 새끼는 왜 있어 여기. 아, 여기 숨는 거 있네. 뭐야 뭐야 뭐야. 너 어떻게 알았어? 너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너 여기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짱깨네 이씨. 맵 핵 썼네 이씨. 핵 썼어요. 와, 이 새끼. 아이, 제가 졌어요. 제가 졌어요. 아이, 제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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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 씨. 내가 꼬대라니. 밖에선 숨을 데가 아예 없나 이거? 예? 밖에선 숨을 데가 없어요? 어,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니요, 어떻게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아니 너 어떻게 하냐고. 아니 너 아, 아, 약으로 지롱 약으로 지롱 돼새끼 못 들어지롱. <laughs> 살 빼 임마. 어? 그러게 그렇게 누가 처먹으래. 오케이. 내가 꼬대라니. 어? 일로 가야 되나? 아, 일로 못 가네요. 어. 또 그죠? 어, 마음이 편해진 게 불이 켜져 있어요. 전부 불이 켜져 있어요. 네. 일로 맞죠? 마틴 신부를 찾으라고요? 마틴 신부를 어디서 찾아요?
아, 근데 비 오는데 저 비 좀 일단 좀 피할게요. 의자를 이렇게 딱 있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목 제끼는 요, 여러분 거북목일 때 요 운동 가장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니꺼 니꺼 니.
자, 마틴 신부 빨리 찾을게요. 여기 있냐? 열쇠가, 열쇠, 그놈의 열쇠 진짜. 마틴 신부 어디 있을까요? 여기 뭐 있네요. 어. 제발, 어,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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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배터리, 배터리. 여러분들 배터리랑, 어, 열쇠! 몇 시간 안 남았네요. 어, 씨, 이게 뭐야, 저거! 아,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에? 뭐야? 어, 사다리도, 사다리 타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오씨, 아이씨. 내가 꼬대라니. 때렸어요. 아, 똥 때렸어. 아, 똥 때렸어요. 아, 냄새. 얘는 오줌 째리고, 아, 똥 째리고, 오줌 째리고, 이 똥 오줌 새끼들. 예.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기 뭐야. 아, 제발 잘못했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근데. 뭐야, 살았네요? 아하하하하. 도적책 어디로? 어이씨, 아, 아, 여기 아니야. <laughs> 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그거요? 드디어 잘릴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겠네요. 어. 아, 잘못 열었어. 빨래 활송기용 퓨즈가 세 개 필요하다고요? 뭐야? 여러분들 여기, 근데 여기 여성, 여기 여성 병동이라 하지 않았어요? 남성인데요? 구나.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어, 여기 깜짝이야. 뭐야?
빨리 깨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퓨즈 있다고요? 아, 오. 그냥 공략 영상 보자고요? 퓨즈만 집으면 되잖아. 퓨즈 어딨어요? 퓨즈 어딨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열쇠를, 열쇠 얻었지 않았어요? 아, 열쇠 떨어졌어요? <laughs> 야, 야. 통로 없냐고요? 통로 어디? 통로 어디에? 여기 타고 있는데요? 여기 타고 있어요. 저 이제 안 쫓습니다. 예. 빛이 보이는 곳으로 갑니다. 야, 그냥 죽여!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이씨!
여러분들 제가 진짜 몰라서 그런데 아시겠어요 혹시? 다 가지 않았나요? 제가 길 있는 거 다 간 거 아니에요? 지금 하는 게 십사라고요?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요. 예. 뭐야, 이런 길이 있었어요? 뭐야? 이런 길이 있었다고요? 아, 예, 왔고요. 어. 얘는 뭐 하는 거예요? 어, 뭐야? 아, 가만히 있는 거 건드리지 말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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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꼬대라니! 어, 여기, 여기! 아. 열쇠를 얻었거든요, 제가 지금. 아, 됐어요, 됐어요. 삼 층 가는 키 얻었어요. 자, follow the blood. Bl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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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ood. 피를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피를 따라, 뭐야, 밑에. 어이씨! 지금 뭐하는 새끼예요, 저거? 나 위에 있지롱. 넌 날 못 봐. You cannot see me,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뭐야? 예, 힘낼게요. 다 끝내갑니다. 진짜 다 끝내갑니다. 다들 오시면 첫 마디가 아직. 뭐야, 쟤 왜 또 여기 있어요? 본인이 시간 가는.
ニコニコにあなたのハートにニコニコに笑顔を届けるやじはニコニコ。えい、にといて覚えてラブニコニコニコに。